안녕하세요. 루시파크 루시예요. 핫한 제품, 컬러, 그리고 지속력으로 유명한 머지에서 이렇게 립스틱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하나씩 발색해보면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케이스만 먼저 살펴봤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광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닫을 때 딱 이렇게 자석 느낌으로 닫혀요. 저는 이게 봐도 봐도 이런 게 아주 신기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머지 더 퍼스트 립스틱은 총 8가지 색상으로 출시됐고, 바람 불 때도 머리카락이 이렇게 안 붙게 세미매트 제형인 그런 립스틱이에요. 그리고 열어보니까 전체적으로 다양한 장밋빛 컬러를 표현한 제품이라서 활용도가 아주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립스틱에 써져 있는 숫자 순서대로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이 Excuse Me 이 색상은 되게 차분한 컬러예요. 로즈 베이지 계열의 그런 색상이고 누구한테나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면서 살짝 톤 다운된 색깔이라서 daily로 사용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어느 look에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특히 오피스 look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릴 만한 차분한 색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발색해본 이 Look at Me 색상은 살짝 coral빛이 나요. 저는 이런 coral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coral 덕후라고 불릴 정도로, 그래서 제 완전 취향 저격인 그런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색상은 특히 흰기가 좀 섞여 있어서 블러셔로 발라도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세 번째 Catch Me 색상은 마르살라 rose 컬러의 아주 차분한 말린 장미 색깔이에요. 그래서 가을 warm tone이신 분들한테 진짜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깔이에요. 그리고 딱 발랐을 때 아, 이건 진짜 MLBB의 정석이다 할 정도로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특히 이런 가을, 겨울, FW 시즌에 정말 잘 어울리는 말린 장미 컬러예요. 그리고 네 번째 With Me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smoked chili rose 색상으로 완전 deep한 그런 색상이에요. 저도 블로거 리뷰를 좀 찾아봤는데 이게 완전 온라인에서 품절 대란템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맥 칠리 저렴이로 유명한 제품이라서 저도 옆에 칠리랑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헉, 완전 비슷해요.
맥칠리처럼 좀 deep하고 tone down된 색깔인데 red빛도 은은하게 감돌아서 지금 딱 겨울에 진짜 추천하는 그런 색상이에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4가지 색상은 아까 보여드린 4가지 색상보다 조금 채도가 있는 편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 색상은 완전 고급지다, 그쵸? 되게 채도가 높은 장밋빛이고 그리고 red에 핑크 한 방울 정도 섞인 그런 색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니까 나스 드래곤걸이랑 굉장히 비슷할 것 같거든요. 옆에 한번 발라볼게요. 드래곤걸의 좀 쨍하고 되게 핫한 느낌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드래곤걸이 조금 더 핑크기가 도는 편이니까 참고하세요. 이제 6번 Follow Me 발라볼게요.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laughs> 다 좋아하는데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할 만한 색깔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특히 가을, 겨울보다는 봄, 여름에 잘 어울릴 만한 색깔이고 레드, 오렌지 색상이라서 특히 저는 해변가에서 아니면 좀 더운 나라에 여행 갈 때 tropical 원피스 입고 바르고 싶은 딱 그런 색상이에요. 그리고 이 색상은 바로 바르자마자 얼굴에 형광등 킨 것처럼 인상이 딱 밝아 보이는 그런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한 인상을 주고 싶을 때는 full lip으로 바르는 게 좋고 아니면 좀 청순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안쪽부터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주면 되게 청순할 것 같은 두 가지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색깔이에요. 그리고 7번 Pick Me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핑크 coral 색상이에요. 근데 coral보다는 더 핑크에 조금 더 가까운 색상이고 살짝 푸른기도 도는 그런 색상이에요. 그래서 warm tone이신 분들보다는 cool tone이신 분들이 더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상이고 그리고 이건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딱 봄이 되면 봄의 시작을 알리면서 바르고 싶은 그런 색상이에요. 뭔가 꽃이 피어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색상이고 맥의 Relentlessly Red랑 좀 비슷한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옆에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헐, 완전 똑같은데요, 이거? 색상이? 되게 예쁘네요, 이 색상. 그리고 이제 마지막 Hug Me 색상입니다. 이거는 베이지 coral 그런 색상인데 살짝 형광기도 섞여있고 흰기도 섞여있어요. 그래서 warm tone이신 분들이 여름에 바르기 되게 좋은 색상이거든요. 저도 이런 색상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색깔도 Hug Me 색상이거든요. 이 색상은 무조건 cool tone이신 분들보다는 warm tone이신 분한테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착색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티슈로 지워볼게요. 와, 완전 착색이 전 완전 틴트인 줄 알았어요.
매트한 제형이라서 그런지 착색이 굉장히 많이 되고 그래서 지속력이 좀 높은가 봐요. 립스틱 색상 그대로 착색이 되고 본통에 보이는 딱 그냥 그 색깔이에요. 이렇게 총 8가지 색상 발색을 모두 해봤는데요. 이 립스틱의 특징을 좀 정리해보자면 일단 색깔이 너무 예뻐요. 8가지 색상 모두 로즈를 모티브로 한 색상인 것 같은데 그 8가지 색상 모두 다 다른 로즈빛을 표현하고 있어서 예를 들어서 장미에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말린 장미빛도 있고 좀 촉촉한 장미빛도 있고 그리고 지금 막 피어나는 장미도 있고 조금 지고 있는 장미도 있고 그래서 이 컬러들이 되게 감각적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텍스처가 너무 느낌이 좋았어요. 완전 매트한 것도 아니고 완전 촉촉한 것도 아닌데 살짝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한 번만 쓱 지나가도 발색이 완벽하게 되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매트한 제형인데도 촉촉한 느낌을 내주는 게 뭘까 하고 찾아봤더니 시어버터랑 마카다미아 씨 오일이 함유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트하지만 촉촉한 제형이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립스틱에서 바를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맡아보니까 살짝 장미향 그런 냄새가 나요. 그래서 립스틱 바를 때도 되게 기분 좋게 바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케이스 느낌 있잖아요. 이게 정말 시크하고 느낌 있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부들부들하면서 매트한 이런 질감이 꼭 립스틱 질감을 케이스로도 표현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뚝 이렇게 닫히는 거 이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자, 오늘 이렇게 머지 더 퍼스트 립스틱을 다 발라봤는데요. 제가 발라서 그런지 머지의 그 되게 섹시하신 모델분 있잖아요. 그 모델분의 느낌은 안 나지만 이 8가지 모두가 전부 활용도가 되게 높은 컬러들이어서 이 8가지 색상만 갖고 있으면 데일리 메이크업부터 화려한 파티 메이크업까지 그리고 봄, 여름에 어울리는 화사한 메이크업부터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완전 딥한 메이크업까지 다 할 수 있는 모두 두루두루 활용하기 되게 좋은 색상들이에요. 그리고 가격은 18,900원이고 인터넷에서 구입하면 10,900원이래요. 이 점 구매 참고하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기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루시파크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